자, 일단 한마디부터 할게요. 당신 뭐야? <laughs> 당신 뭐하는 사람이야? 제가 지금 와 그냥 뭐 모자도 벗고 할게요. 이게 와. 자, 하지만 십 초는 달라요. 십 초는 달라. 근데 이제 이분은 한방 단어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자, 한방 단어들을 많이 알고 있으실 거란 말이야. 왜? 왜? 자, 자, 집중할게요. 슷! 뭐야? 스시 뭐야? <laughs> 이켠이다. 받아라. 아! 야, 이분 뭐야? 왜? 왜? 야, 잠깐, 이분 장난 아니에요. 장난 아니야. 뭐야? 백십삼 레벨인가? 늙, 야, 십 초 만에 생각하기엔 늙기 너무 어렵다. 어? 와. 자, 봤죠? 갑자기 튀어나온다면, 단어가 갑자기 튀어나오면 레벨 백십오짜리도 내가 이길 수 있다. 이런 단어가 튀어나온다. 즙, 야, 즙, 뭐야, 즙! 뭐야? 아, 개살구 없네. 야, 나 빵점이야, 빵점! <laughs> 도전을 하겠다. 음, 진지해질게요. 자, 젠틀은 뭔가요? 젠틀이란 것도 있어요? 젠틀! 좋아. 나 지금 젠틀 캘게요. 젠틀이 뭔지 몰라요. <clears throat> 오, 이런 게 있어. 자, 젠틀로 바꿨고요. 와, 레벨 백십오는 백십오다. 무슨 단어든 그냥 막 끝내기 같은 단어가 나와. 자, 도전합니다. 지금은, 지금은 제가 도전자네요. 상, 구호! 이호! 시고! 이거! 아! 뭐야, 얼링 뭐야? 아롱! 아롱 당하! 농롱! <laughs> 아! 야! 뭐야? 진짜! 자, 집중력이 선 넘네. 선, 선. <laughs> 와, 집중력 보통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나온다면 어떨까? 당황스러울 거야. <laughs> 한 번 더 나온다면 어떨까? 자, <laughs> 자, 갑니다. 자, 자, 아, 하, 반쟁이란 단어가 없구나. 야, 첫 역키라는 단어가 있어요? 오, 뒤라는 게 있어요. 하하하! 이미 쓴 단어인 걸 제가 알고 있었죠. 선 넘어, 좋아. 이. 하하! 상상 이상! 여긴 안 됩니다. 안 돼요. 왜 내가 져, 근데? 왜 내가 져? 내가 많이 이기지 않았어요, 여러분?
자, 지금 이 패입니다. 저 이거 지금 그 호이보님 다음에 호이보님 다음에 간단하게 구십 초로요? 자, 제가 구십 초를 하면은 백 퍼센트 져요. 제가 호이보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순간적인 대처, 그 센스, 아주 잠깐 동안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그 이상한 단어, 이런 거밖에 없어요. 이거 다음 혹시 있으신가요? 다음에 혹시 같이 진행해 보실 분 있으신가요? 호이보님 다음에. 백 퍼센트가 뭐죠? 백 퍼센트 뭐예요? 와, 진짜 재밌다 이거. 이거 왜 이렇게 재밌니? 어, 맞다. 이거, 이거 하는 거 제가 아마 유튜브에 편집해서도 올릴 것 같은데 그거 괜찮을까요? 사실 편집을 안 할 거고 그냥 있는 대로 쓸 건데. <laughs> 아까는 실력 중에 오십만 썼는데 함 힘껏 다 써보기요. 실력 중에 오십만을 썼다 이거죠. 실력 중에 오십 썼는데 힘껏 다 써본다 이거죠. 제가 얼마나 얌생이가 될 수 있는지 얌생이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욕심이 과하면 화가 됩니다. 야, 저 뭐야? <laughs> 저 뭐야? 다구리 나왔어요. 다구리 단어 세요. 하! 다구리 나왔어요. 단어 셌는데 제가 지금 센 단어 쓰고서 졌어요. 순간 움칫할 수 있었는데 나라, 오, 내가 놓칠 뻔했다. 집중하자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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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아, 왜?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, 미 합중국 대통령님, 죄송합니다. 일단 사과하고서 시작할게요. 이게 나온다면 어떨까? 자, 이런 단어 갑자기 보면 당황합니다. 여기서 이게 한 번 더 나오면 어떨까? 자, 요런 단어 어떨까? 아! 자, 어려워요. 단어 어려운 거 나왔어요. 어려운 단어야. 자, 산손 한 번 더 선 나와요. 시선 가요. 섬. 자, 제가 삼 패를 했, 삼 패를 했기 때문에 삼십 초 한 판 하고 백년님하고 다음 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, 이거, 이거 관전도 있어요? 오, 이거 관전도 있구나. 오, 좋다. 관전 좋은데요? 아. 자, 일단은 방 설정에서 삼십 초로 바꾸겠습니다. 아, 삼십 초로 바꾸고. 야, 왜 어깨가 결리냐? 운동한 것 같은데요? 자, 손 좀 풀게요. 갑니다. 자, 제 작전은 되게, 어, 뭐야? 어? 어? <laughs> 우와! 로렌시움! 로렌시움! 이트리움! 시름! 큐, 아! 와! 이 사람 뭐야? 선전적, 선천적 적도.
개미 갑니다. 정신없이 가요. 적분! 적분 가자! 심도 안 집니다. 이런 거 안 줘요. 적색! 적색! 그렇지! 갑니다. 적도 아니야! <laughs> 아니, 뭐였지 방금? 이독? 이, 야! 이 제독 있잖아. 이, 이독, 이 제독. 아닌가? 마장동, 마장, 장주, 사브르! 사브르가 기억났다. 사브르! 르브링은 뭐야? 느와르 안 되지? 치골 갑니다. 골곡은 뭐야? 골삼 안 돼? 와, 킹킹. <laughs> 당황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 돼요. 킹 안 되네요. 킹콩 안 돼요. 좋아, 안 낚여. 괜찮아. 이 뭔가 배드 보이. 유럽 안 되네. 젠틀모드 안 돼. 채술, 어, 최고. 그렇지. 여기서 이제이가 나온다. 저기 계속 나와요. 적적, 적적합니다. 적적해요. 적색, 색상 나옵니다. 적, 도 나와요. 적, 적사 나왔어요. 적고. 아쟁 갑니다. 아쟁. 반쟁, 반상, 상고, 수고, 적고, 적도. 와, 또 적이다. 이도. 굴껍질이다, 여기서! 산질이다. 자, 여러분, 이길 수 있어요. 원자력이에요, 세요.
<clears throat> 기고만장 사자성어 나왔어요. 어려워 지금 단어. 장사꾼 안 되지. 지상 갑니다. 아! 차위 어려운 단어예요. 험고 어려운 단어예요. 자, 잘합니다. 잘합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이가 나온다. 이 썼죠? 뭐야? <laughs> 와, 방금 봤어요, 여러분? 와, 오이오이 태원쿤은 매주 토요일 오전에 방송합니다. 유튜브와 방송 모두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